뉴프레임은 제 이메일 아이디인데요. 제 아들 이름 짓는데 일주일 걸렸는데 이 아이디를 짓는 데는 무려 한 달이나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교육을 받는 입장에서 교육을 전달하는 입장으로 전직을 하는 게 두렵기도 했고 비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이메일 아이디에 어떤 의미를 담고 싶었나 봅니다. 제가 교육을 받을 때 모습을 돌이켜보니까 이런 모습이었어요. 내가 저걸 알고 있나? 알아서 뭐 하지? 지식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랬더니 지식의 덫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즉, 아는 것과 할 수 있는 것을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뉴 프레임의 관점은 다릅니다. 내가 저걸 하고 있나? 한다면 지속적으로 잘하고 있나? 그렇다면 다른 사람도 잘하도록 영향력을 미치고 있나? 즉, 실천과 적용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럼 실천하면서 성장 기회를 누리게 되죠. 여러분 중에 수영이나 운전을 책으로 배우신 분 계십니까? 그럴 수 없듯이 이 PT 역시 실천과 적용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의 효과적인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발표를 촬영하십시오. 휴대폰이면 충분합니다. 요새 촬영 카메라가 워낙 좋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전신이 나오게 찍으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 그 영상을 청중의 입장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자신을 객관화시켜서 청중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촬영한 걸 보면서 강점과 개선점을 메모를 하면서 찾는 겁니다. 이때 저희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메신저 소개를 마치고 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모두 PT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저에겐 이 질문의 답으로 여러 순간이 떠오릅니다. 우선 계약을 따낼지 결정짓는 순간이기도 하고 때로는 고객을 설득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PT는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겐 승진이 걸린 PT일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겐 입사 여부를 결정하는 시간일 수 있겠죠. 이 과정을 시청하는 분들께 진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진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정말 투자 유치를 위한 설득과 고민의 순간인 건지 아니면 의뢰하듯이 그저 내용을 읽고 전달하는 시간인 건지 그 의미에 따라 오늘 과정도 가치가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과정 이후에 실천과 적용도 달라지겠죠.
우리가 PT를 잘 하려면 어떤 유익이 있나요? 조금 전 질문을 다른 각도에서 물어본 셈인데요. 역시 제게 여러 단어가 떠오릅니다. 수익, 평판, 전문성. 저는 하지만 무엇보다도 성장이란 단어가 제일 큰 유익이라고 봅니다. 실제 PT를 준비하면 PT skill에 집중하게 되지만 궁극적으로는 소통의 자세, 그리고 스킬, 그리고 이 밸런스를 추구하게 되거든요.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는 분들께 질문을 던집니다. presentation, PT는 당신에게 어떤 의미와 유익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분명할수록 presenter로서의 성장의 폭, 깊이가 정해질 겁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인데요. 한번 눈으로 보시겠어요? 그리고 눈으로 보시면서 내가 PT에서 보여줘야 할 단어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단어를 내가 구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한번 해야 할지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과정은 그 답을 찾는 여정의 일부일 거고요. 그 여정을 같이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